듣고 따라해 보세요. 내일까지 다 끝내야 돼서 많이 바쁠 거예요. 내일까지 다 끝내야 돼서 많이 바쁠 거예요. 어제 늦게까지 술 마셔서 다들 피곤할 거야. 어제 늦게까지 술 마셔서 다들 피곤할 거야. 걱정하지 마세요. 금방 해결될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금방 해결될 거예요. 예나가 지은이 연락처 아마 알 거예요. 예나가 지은이 연락처 아마 알 거예요. 지난번 시험은 어려웠으니까 이번 시험은 쉬울 거야. 지난번 시험은 어려웠으니까 이번 시험은 쉬울 거야. 별로 안 매울 거야. 한번 먹어봐. 별로 안 매울 거야. 한번 먹어봐. 이번 여름은 아마 엄청 더울 거예요. 이번 여름은 아마 엄청 더울 거예요. 아마 오늘은 지은이가 발표일 거예요. 아마 오늘은 지은이가 발표일 거예요. 지금쯤 집에 도착했을 거예요. 지금쯤 집에 도착했을 거예요. 오늘 시험이라 일찍 끝났을 거예요. 오늘 시험이라 일찍 끝났을 거예요.
영어 뜻을 보고 한국어로 말해 보세요. 내일까지 다 끝내야 돼서 많이 바쁠 거예요. 어제 늦게까지 술 마셔서 다들 피곤할 거야. 걱정하지 마세요. 금방 해결될 거예요. 예나가 지은이 연락처 아마 알 거예요. 지난번 시험은 어려웠으니까 이번 시험은 쉬울 거야. 별로 안 매울 거야. 한번 먹어봐. 이번 여름은 아마 엄청 더울 거예요. 아마 오늘은 지은이가 발표일 거예요. 지금쯤 집에 도착했을 거예요. 오늘 시험이라 일찍 끝났을 거예요.